안녕하세요. 오늘은 미국 VGP gray water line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VGP Vessel General Permit입니다. 우선 gray water tank line으로 가게 밸브를 오픈해 줍니다. 선박마다 다르겠지만 저희 배 같은 경우에는 SW13번 밸브를 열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VGP는 미국 영해 3마일 내에서 어떤 물질이라도 배출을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지금 gray water를 선외로 배출하지 않고 gray water tank로 넣기 위해서 이렇게 조치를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넉넉한 거리에서 최소 12마일, 20마일 밖에서 change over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overboard line을 잠그고 있습니다. 여기서 도면에 보면 SW14번입니다. Overboard는 지금 도면처럼 SW14, SW15가 있는데 그냥 SW14 잠그고 sealing을 합니다. 조금 빡빡한 기관장님 같은 경우에는 15번까지 잠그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다 잠그고 나면 지금 노란색 우리 cable tie로 이렇게 묶어줍니다. 지금 보면 이렇게 해가지고 묶어주는 게 가장 베스트인데 좀 짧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좀 길이가, cable tie 길이가 짧다 그러면 두 개를 연결해 가지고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우리 상계사 지금 이렇게 하다가 길이가 짧으니까 또 대충 이렇게 sealing 하는데 또 미국 PSC 와가지고 뭐 괜찮을 수도 있고 안 괜찮을 수도 있는데 조금 불안하긴 불안합니다. 그래도 뭐 cable tie 이렇게 했으니까 뭐 됐죠 뭐. 그리고 저희 이제 다른데 10번 deck에 가면 cold chamber drain이 overboard 되는 라인이 있거든요. 요것도 지금 빨간색 밸브를 열어서 cold chamber drain line이 gray water line으로 가게끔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overboard 밸브 SW02 잠궈 가지고 선외로 배출되지 않게끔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다 하고 나면 동일하게 overboard 쪽 라인은 cable tie로 sealing을 합니다. Sealing을 할 때는 거기 seal number가 있거든요. 그 seal number 잘 기억해 놨다가 이제 logbook에 기입할 때 잘 보고 적어주면 됩니다. 오늘 이렇게 미국 들어가기 전에 gray water line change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지금 이렇게 logbook에 기사를 썼거든요. 몇 시에 gray water를 change 했는지, 그 포지션이 어딘지, 그리고 seal number가 뭔지. 조금 더 자세하게 하려 하면 몇 번 밸브를 잠그고 몇 번 밸브를 열었다. 그리고 그러니까 cable tie는 몇 번 밸브에 몇 번 seal number를 했고 몇 번 밸브에 몇 번 seal number를 했다. 그렇게 하는 게 더 깔끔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